안녕하세요, 신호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리뷰했던 리액트 엘리멘트 팔십칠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편한 바로 나이키 문레이서라는 제품입니다. 박스는 기본 박스고요. 기본 오렌지색 나이키 박스고요. 나이키 문레이서 큐에스라고 돼 있는데 큐에스가 뭐냐면 어, 퀵 스트라이크라는 뜻인데, 박스를 열면 안에 신발과 이런 더스트 백이 들어있는데, 자, 더스트 백을 볼까요? 보면은 이름답게 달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사람은 누군가? 음, 팅커 해필드처럼 생겼네요. 팅커 해필드가 누구냐? 나이키의 수석 디자이너 중 한 명입니다. 네, 어쨌든. 그리고 반대쪽에는 나이키의 상징 승리의 여신 니케 석상이 있고요. 아래는 좌표가 있습니다. 이게 좌표를 입력을 하면 승리의 여신 니케가 있는 위치에 나온다고 합니다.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확인을 안 해봐서. 앞에도 좌표가 있는데 아, 이거에 대한 정보는 제가 아직 찾아보질 않았습니다. 네, 어쨌든 나이키 문레이서입니다. 자, 이게 왜 문레이서냐? 천구백칠십이 년에 나이키에서 수제로 만들었었던 러닝화가 있었습니다. 그 제품이 나이키 문슈라는 제품인데 여기, 여기 떠 있을 겁니다. 지금은 와플 레이서라고 하죠. 약 오십 년이 지난 가피를 그대로 다시 살린 겁니다. 거의 똑같이 살렸어요. 그 사진을 보시면은 사진이 나올 겁니다. 여기 이 윗부분이 그 러닝화의 윗부분이고, 바로 아랫부분이 뭐냐면 나이키의 베이퍼 스트릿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그 제품이 바로 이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midsole 모양 자체가 과거에 그 우승 후보들이 많이 신었다던 그 베이퍼플라이 엘리트랑 사프로 실루엣과 거의 비슷하죠. 그것을 토대로 만든 디자인이니까요. 네, 어쨌든 요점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진 가피와 이천십칠 년에 만들어진 최고의 러닝화에 쓰인 디자인의 midsole을 합친 그 과거의 문슈를 최첨단 midsole로 부활을 시켰다는 뭐 그런 스토리입니다. 상당히 기념비적인 신발이고 의미가 있습니다. 이거는 러닝화로 나온 게 아닙니다. 근데 디자인만 러닝화고 사실은 일상화로 나온 신발이기 때문에 문레이서를 신고 달리면서 아씨 왜 기록이 단축이 안 돼? 뭐 이렇게 불평을 하실 수가 있는데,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일단 진짜 뭐 일상화 치고는 굉장히 가볍습니다. 뭐 러닝화 모태라서 그런지 네, 상당히 가볍고 정말 달 위를 걷는 느낌인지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이즈는 리액트 엘레멘트 시리즈나 베이퍼맥스와 동일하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선물 받은 거라 사이즈는 조금 크지만 그대로 신기로 했습니다. cushioning 사 점. 리액트 폼의 cushioning은 나이키 midsole 통틀어 최고의 느낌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리액트 폼과는 비교적 높이가 높아서 더욱이 푹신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탄력 오 점. 신발을 신고 지면에 섰을 때 그냥 말랑하기만 하네 라는 느낌을 받지만 한 걸음씩 걸을 때 이 midsole의 구조가 힘을 발합니다. 마치 발을 뗄 때 누군가 밑에서 발을 밀어주는 탄력감이 느껴집니다. 접지력 이 점. 최소한의 일상에서 쓰일 정도의 그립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히 접지력이 뛰어난 느낌은 없으며 가운데와 뒤꿈치가 얇아서 점프 착지나 측면 제동을 할 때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. 안락함 삼 점. 갑피가 얇아서 여타 캔버스 소재나 니트 소재처럼 헐벗은 느낌이 들 줄 알았는데 구조 때문인지 깔창 때문인지 신으면서도 발이 허전하지 않고 아늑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It's not my fault, you know I had to walk away. It's been five years and not one of us has changed. We say we're trying, but we just stay the same. And the truth is, I think we're better off.